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허경영 총재님. 오늘 저는 흑사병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일하는 건설 현장에서는 불법 외노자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중국에서는 흑사병이라는 병이 돌고 있고 이 병들이 우리나라에 불법 외노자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막아야 될까? 사스라는 병이 과거에 돌았을 때는 공식적인 출입국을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검역을 강화한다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일하는 건설 현장 같이 불법 외노자들이 많은 곳에서는 검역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꾸 들어오게 된다면은 흑사병뿐만 아니라 다른 병도 어마무시할 텐데요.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총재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질문은 뭐 답이 간단합니다. 해외 근로자들은 우리나라에서 한 달 벌어가지고 걔들은 1년 가족을 먹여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 10,000원을 쓰는 민족이지만 저 근로자들의 가족은 하루 2,000원을 가지고 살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의 80%가 하루에 2,000원 미만으로 살고 10%가 10,000원 이상을 가지고 살아요. 그게 세계 10위국이야. 우리가. 맞죠? 상당히 잘 사는 민족이고, 그러니까 서양 외국 근로자들이 우리나라 와서 일하면은 그 월급만 해도 월남이나 미얀마나 이런 나라 사람들은 1년을 먹고 살아. 한 달 월급 가지고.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보내주면 큰 도움이 돼. 그러죠? 그러면 그 근로자들이 와 있는 만큼 우리나라 달러가 나가겠죠? 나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통일해야 되죠. 공동으로 먹고 살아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대학 취업률이 세계 1위야. 우리는 85%까지 대학을 가고 프랑스는 30%, 미국은 25% 대학을 안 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을 험한 일을 안 하려고 그래. 전부 대학을 가는 거야. 이래가지고 우리의 인력이 한쪽으로 편중돼 있어. 고급 인력으로만 올라가 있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그 허점을 누가 이용해? 외국인들이 못 사는 나라 사람들이 와야 걔들도 먹고 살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평균이 이렇게 섞여가는 거예요. 같이 더불어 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해외 근로자들이 와 있는 것을 우리가 합법적으로 와 있는 근로자 보고는 뭘 할 수가 없어. 알죠? 불법으로 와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합법으로 와 있는 사람들 보고 뭘 할 수가 없고, 우리 검역 당국은 웬만한 사람들은 다 검역이 특수한 병을 가지고 못 들어오게 돼 있어.
알겠죠? 그리고 흑사병은 그 중국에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흑사병이 있었죠? 페스트. 들쥐가 옮기는 거야. 우리나라도 저런 들판에 흑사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흑사병이 중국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전염병 때문에 외국 근로자를 내쫓아야 된다 이런 말도 하면 안 돼요. 우리는 공동의 삶을 살아야 돼. 자, 입술이 가난하면은 이빨이 잘 살 수 있나? 내가 이야기했죠? 순망치 아니라 그랬고 또 순망치지라고 그랬죠? 입술이 없으면은 이빨이 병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과도기 형태지만은 세계 통일을 하기 전 단계. 알겠죠? 내가 나타나면 세계 통일로 치달아요. 내가 여러분 보기에는 순해 보여도 이 신인은 10만, 만 명, 1000명 모인 데서는 카리스마가 요 정도 나와요. 근데 10만 명 모이면 무슨 카리스마가 나와요. 100만 명 모인 데 가서 내가 연설하잖아요. 사람 내 눈에서 막 불이 나와요. 그런데 5천만 명이 보고 있는 KBS의 MBC, SBS의 대통령 후보 토론에 내가 나갔을 때는 어마어마한 카리스마가 나와요. 말도 못해. 맞겠죠? 그때는 국민들이 내만 쳐다보면 가서 표 안 찍으면 안 돼. 왜? 강력한, 강력한 카리스마를 받기 때문에 완전히 돌아버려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건 안방에 앉아 있는 거예요. 안방에. 여기서 뭐 손자들 데리고 카리스마 부려봐야 뭐 그거 아니까. <laughs> 아, 그래 안 그래요? 아빠가 참 집안에서는 별것도 아니고 카리스마도 없었는데 아빠하고 산에 갔다 호랑이가 나타나서 아빠가 호랑이를 보면 이 새끼 우리 아들을 물어. 그러면서 아빠가 공중부양하면서 막 호랑이. <laughs> 그럴 때 자식이 야, 호랑이를 눕혀놓고 난 아버지를 쳐도 자식이 야, 아빠 카리스마 참 대단하다. <laughs> 그럴 거 아니야. 그런 데 가서 호랑이들하고 싸울 때는 카리스마가 있는 거야. 그런데 평상시에 아빠가 뭐 집에서는 맨날 뭐 비실비실거리고 야, 덩어리 좀 밟아, 야, 다리 좀 밟아라. <laughs> 애들 보고 맨날 빌빌하지. 그런데 아빠가 가족이 위험하다 이럴 때는 아빠 카리스마가 대단한 거예요. 알겠죠? 내가 지금 1000명 모였을 때 나오는 카리스마와 신인은 5천만 명이 보고 있다. 그때 내가 나가는 카리스마는 굉장히 다릅니다. 내가 기자 인터뷰할 때 보면 조금 그런 걸 여러분 보게 돼요. 내가 기자 인터뷰할 때는 굉장히 눈을 부라리고 막 굉장히 살벌해요. 그런데 KBS에서 인터뷰를 한다 이럴 때는 더 무서워요. 엄청납니다. 그때는 역사가 뒤집어 엎어져 버려요. 알겠죠?